아, 네. <clears throat> 아, 좀 전에 왔던 카톡 내용이 이제 어떤 구독자분이 이 미, 미스터트롯 임영웅에 대해서 좀 이 유튜브에 멘트를, 멘, 이렇게 멘트를 하면 <laughs> 저, 아마 조회수도 올라가고, 아, 구독자도 늘 거다라고 이제 조언을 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저도 이제 가족들이 하도 그 미스터 트롯을 봐서 잠깐 잠깐 보긴 했어요. 집에 왔을 때 밤에, 아, 저녁 때쯤에 여기 아파트 화실에서 이제 그림 그리고 여기서 한동안 활동을 했으니까. 지금은 이제 기린 화실 더 가야 되는 상황이고, 또 이제 계절이 좋아졌으니까 그 정미소 화실에 가서 큰 그림도 해야 되고 막 왔다 갔다 시간이 분배가 이제 나눠졌는데, 제가 이제 언뜻 듣기로는 그 택배를 열심히 했던 걸로, 택배하던 하다가 가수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임영웅. 근데 어, 뭐 택배하면 참 친-, 전 친숙한 게 우리 그 막내 삼촌이 택배를 했거든요. <laughs> 택배하다가 그 특히 착불, 아, 착불 물건을 줄 때는 뺨까지 맞았대요. 왜냐면 돈을 안 주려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뭐냐, 골탕 먹이려고 착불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그게 뭐냐면 그 자기는 골탕 먹이려고, 먹이려고 이제 그쪽에 착, 착불로 보냈는데 거기서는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택배기사하고 그 물건 받는 사람하고. 택배기사는 뭐 오천 원 내라, 뭐 택배비를 받아가야 된다는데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뺨까지 맞았다는 거예요, 막내 삼촌이. 얼마나 그, 어, 단기간에 물건을 많이 그 옮겨야 된다라는 것도 참 대단한 힘든 일이지만, 힘든 일이지만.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도 봤어요. 택배기사가 자기 가족을 데리고 <laughs> 다니는 경우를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힘드니까 이제 자기 가족한테 이제 너는 이동을 맡아, 난 이동 이렇게 하면서 옆에 가족을 태우고 다니는데 그 회사의 정식 직원이 아니에요. 그냥 너무 힘드니까 분담하는 거죠. 정말 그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 그분이 그 잠재력이 있었잖아요. 그 가수가 될 수 있는. 근데 뭐가 없었죠? 기회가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가 <clears throat> 개개인의 인권을 존중하는 사회가 된다라는 것은 바꿔 말하자면은 개개인에게 자기 능력을 한번 키워볼 또는 테스트를 받아볼, 오디션을 받아볼 기회를 넓히는 거하고 같은 것이죠. 음, 저도 오랫동안, 어, 이렇게 건축노동, 흔히 말하는 노가다를 하면서, 어, 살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하고 이제 그 흔히 막노동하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눠봤고, 또 이제 노숙자 출신하고도 대화를 나눠봤고 했는데, 어, 과거에 이제 굉장한 그 잠재력이 있었던 분들이 그렇게 사는 경우를 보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시 또 이제 우리 영혼과, 아, 우리 개인의 육체 쪽으로 에, 들어가 보면 참 할 얘기가 많아지기는데 <clears throat> 영혼이 스스로 자기 외모라든가 아이큐를 이렇게 나쁘게 선택해서 태어나서 봉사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을 만날 때, 음, 아, 정말 그, 이렇게, 그러니까 계급을 나눈다거나 비하한다거나 하는 건 정말 하면 안 돼요. 그 영혼에 그게 업보가 쌓입니다. 정말 그러면 안 되고, 그런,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무튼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제 임영웅 스토리 같은 경우가 이제 제가 몇 달 후에, 몇 달 내로 <laughs> 제 바람인데, 늦어도 올 가을까지 이제 제 첫, 첫 번째 책 전교꼴찌 서울대 가다를 재출판을 할 건데, 아마 올해 안에 이제 목표로 집사람이 그걸 해줘야 되기, 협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나 혼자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안 되고, 또 틈틈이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출판될 책이 이제 중용, 아, 중용을 재해석하는 책이 있고, 그 다음에 화가의 인문학 이런 식으로 쭉 순서가 앞으로 쓸 책이 세 개가 지금 순번이 정해져 있고, 원고도 상당히 많이 써놨는데, 이제 예, 그림 그리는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하고 글 쓰는 시간은 이렇게 양념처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할 텐데 아무튼 제가 이제 그 잠재력, 저의 그 잠재력을 믿어줬던 선생님이 있고 믿지 않았던 어, 선생님이 있고, 근데 대체로 공교육의 그 교사분들은 전혀 안 믿더라고요. 제가 이제 학교를 휴학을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때 이제 그 성적이 점점점 바닥으로 떨어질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근데 그거를 안 믿어줘서 결국엔 제가 자퇴와 퇴학을 할 수밖에 없었었는데, 그리고 이제 학교는, 학교도 영리기관이다, 기관이다 보니까 휴학을 안 시켜주더라고요. 휴학하면은, 어, 수업료가 손해를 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참 가슴 아픈 얘기였죠. 우리가 수업료가 손해보기 때문에 휴학을 정책적으로 안 시킵니다. 이 얘기를 제가 직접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 내가 수업료를 내는 들러리였구나. 그걸 제가 깨달았죠. 그게 이제 상당한 자극이 됐었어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그, 우리가 이제 정치적으로 평등을 얘기할 때, 음, 뭐 기회의 평등이 있고 결과적인 평등이 있고 그런데, 에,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벤처기업의 문제를 얘기할 때도, 어, 그 사업 실패의 책임이 너무 개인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시도를 하는 그런 그런 기업, 벤처기업가들이 드물어서 노하우가 쌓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회적, 기회적 평등에만 그것만 신경을 쓰, 쓰면은 음, 선진국이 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민주화다 그러면 그게 사실 기회적 평등에 많이 좀 치중돼 있는데, 어, 어찌 보면 좀 약간 좀 결과적 평등까지도 신경을 쓰는 어, 부분이 필요하죠. 어, 근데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기회적, 기회적인 평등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아마 거기까지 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결과적 평등이라는 것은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결과적 평등이라는 것은 기회적 평등과 달리 어, 추가적인 노력이 들어가요. 추가적인 돈이 들어가고 추가적인 혜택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왜 불리한 사람한테는 더 많이 도와줘야만이 이제 이게 결과적 평등에 가까워지니까. 그러니까 완벽한 결과적 평등은 불가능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제 뭐가 필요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갈수록 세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정부는, 국가는 기회적 평등에 노력을 해야 될 거예요. 아직 그것도 충분치 않다고 보지만. 하지만 민간에서는, 민간에서는 이제 우리가 자선사업가들이 더 늘어나야 된단 말이죠. 민간에서는 기회적 평등은 국가의 의무고, 민간적인 영역에서는 어, 결과적 평등, 그러니까 조금 더, 더 기회를 더 줘야만 할 사람들을 이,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일종의 장학사업도 그, 주, 그 중에 하나인 거죠. 장학금 주는 것도. 민간 장학금, 국가에서 주는 거 말고 민간에서 주는 장학금들이 다 그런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 어, 민간에서, 어, 민간에서 봤을 때, 자, 기회적 평등이라는 것도 어, 뭐가 또 달라지냐면 개개인의 가능성이, 가능성이 이렇게 좀 달라요. 개개인의 가능성이. 그래서 어떤 개인은 조금만 투자하면은 천배, 만배의 그 성장을 할 수 있고, 어떤 개인은 많이 투자해도 두세 배만 성장을 하고 끝나고, 바로 그런 것들을 감별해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좀 더 깊은 관심과 아, 어떤 사회적인 참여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제, 제가 이제 그런 어떤, 어, 민간 차원에서 결과적인 평등을 만들어내는 그런 일들을 할 건데, 아마 지금 현재 이 제 영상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은, 모든 구독자는 제가 그런, 어, 복지 문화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아마 참여자가 되게 되실 거고, 그 참여에 대한 보상이 아마 주어지게 될 겁니다. 아, 실질적으로 현금으로 주어질 가능성도 아주 많아요. 누군가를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이, 뭐 임영웅 스토리를 다뤄줬으면 좋겠다 영상에 뭐 이런 것처럼 이제 에, 어디, 어디에 누가 있는데 그 사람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근데 그 사람을 도와줌으로써 그 추천하는 사람에게 가는 이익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순수한 관심이어야 되는 거고, 어, 순수한 배려의 마음이어야 되고, 그런 일들이 이제, 음, 마치 이렇게 뭘 좀 다뤄, 어, 뭘 좀 다뤄서 영상을 찍어달라 하는 것처럼, 어, 그런 일들이 좀 펼쳐질 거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임영웅, 에, 스토리를 좀, 에, 리뷰를 해달라는 지금 요청이 와서 잠깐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많이 알지를 못해요. 미스터 트롯을 아예 띄엄띄엄 보고 거의 안 봤기 때문에 잘 몰라서. 근데 딱 하나 그 임영웅이 택배를 했었다라는 사실만큼은 정말 이건 정말 중요한 메시지다. 우리에게 던져주는, 어, 우리가 얼마나 그 국가의 의무인 그 기회의 평등조차 우리는 아직 주고 있지 못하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유토피아가 되려면 결과적 평등도 신경을 쓸 때가 됐는데, 그거는 구조적으로 형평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역차별의 문제가 있고 형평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할 수가 없다. 세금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민간 차원의 수많은 그런 어떤 자선사업가들이 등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제 그림을 사신 분들도 아마 자선사업가가 될 수 있을 정도의 부자가 될 것이다. 그 얘기를 제가 여러 번 그림 많이 산 분들한테는, 예를 들자면은 예전에 이억 이상 투자하신 분들한테, 분들하고 나눴던 대화예요. 어, 제 그림의 어떤 그 그림이 지향하는 바가 있는 거를 그분들도 알고 계시고, 그래서 자기도 내가 백이십 퍼센트를 자선 사업을 한다면 자기는 최소 오십, 육십 퍼센트, 그 절반, 오십, 육십 퍼센트는 할 마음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그림값이 너무 싸기 때문에 한 사람이 많은 양을 주문하면은 안 된다. 그러면 이게 나중에 기회가 너무 한쪽에 부가 편중되게 되어 있다. <laughs> 이제 제가 이제 제 미래의 어떤 성공을 거의 이제 확신, 완전히 확신하기 때문에 그런 대화가 오갈 수가 있는 거죠. 한 사람이 그림을 많이 사게 되면은 굉장한 너무나, 아, 그 사람에게 이렇게 부가 쏠리게 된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자기도 자선사업가가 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런 대화가 한번 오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 그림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자선사업가가 등장할 수 있도록 뭐 그런 생각까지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좀 더 섬세한 기회의 평등, 어, 좀 더 결과적으로 보기 좋은, 어, 어, 결과적 평등 두 가지 다, 어, 큰 도움을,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임영웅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상입니다.